안녕하세요. 홈밸리 다이어트 김순덕입니다. 지난 시간에 턱과 턱롤, 턱시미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여성들에게 유익한 동작들로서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한 번 더 음악에 맞춰서 지난 시간에 배워보았던 것들을 복습하기로 하겠습니다. 드롭 킥 동작을 배워보시기 전에 먼저 드롭 킥 동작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롭 킥 동작은 옆구리에 불필요하게 붙어있는 살들을 정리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체 지구력을 향상시켜서 하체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동작입니다. 드롭 킥 동작은 리프트 동작과 드롭 동작의 응용 동작이지만 안무에 많이 활용되어지고 있는 동작입니다. 드롭 킥 자세는 포인트 자세를 먼저 취합니다. 한쪽 다리 코인하시고요. 뒤에 있는 다리 살짝 구부려서 안정 자세 취하시고 엉덩이 앞으로 밀어서 척추를 일자로 만드시고요. 가슴 up 시키고 어깨 힘 빼서 뒤로 젖히고 두 팔 벌리고 이 상태에서 코인한 다리 골반을 먼저 리프트 들어 올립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운을 하시는데요. 다운하실 때 반대쪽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주어서 엉덩이가 골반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딱 잡아줍니다. 리프트 올라갔죠? 다운. 첫 번째. 두 번째는 다시 한번 리프트 올라가서 다운하면서 내려왔죠. 다운하면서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다리가 들어집니다.
무릎이 펴지면서 발끝이 쭉 뻗죠. 음. 이, 이때 발끝이 바닥에서 많이 들리는 게 아니고 살짝밖에 안 들려요. 약간 들어 올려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발끝을 쭉 펴시는데 안쪽, 허벅지 안쪽이죠. 안쪽을 쭉 힘을 준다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펴시면 됩니다. 발등이 바깥쪽을 향할 수 있도록요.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반대쪽도 해보시면요. 어, 포인트 자세 취하신 상태에서 골반을, 코인한 다리 골반을 리프트해서 올라갔다가 다운, 다시 리프트해서 올라가서 다운하면서 다리를 펴주는 거죠. One, two, 두 번, one, two. 첫 번째는 그냥 다운, 두 번째 다운하면서 다리 펴고 one, two, one, two, one, two. 리프트 킥 동작입니다. 드롭 킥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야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야 동작을 배워보시기 전에 마야 동작을 하게 되면 좋아지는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의 유연성을 길러주고요. 허벅지 근육과 허리 근육을 사용하여 비틀어진 골반을 교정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야 자세는 바디라인 자세를 먼저 잡습니다. 두 발은 십일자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요. 두 무릎은 살짝 구부려서 기마, 약간의 기마 자세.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밀어서 척추를 일자로 만드시고 가슴 up, 어깨는 뒤로 젖혀 두 팔 벌리고 어깨 힘 빼고 한쪽 골반을 끌어올릴 거예요. Up 시킨다는 거죠. 첫 번째 끌어올립니다. 이때 뒤꿈치까지 살짝 들어 올려주면서 최대한 끌어올려 up 시키고, 두 번째 그대로 옆으로 밀어냅니다. 갈 수 있을 만큼. 세 번째 내려놓고 네 번째 가져오고, one에 올라가고 two에 밀어내고 three에 내려놓고 four에 가져오고, one, two, three, four. 천천히 원을 그리듯이 그려줍니다. 다시 반대쪽. One에 올라가고 two에 밀어내고 옆으로요. three에 내려놓고 four에 가져오고, one, two, three, four. 천천히 연결해서 원을 그립니다. 오른쪽 그리고요. 왼쪽 그리고요. 오, 왼, 오, 왼. 이 동작에서처럼 어, 누워있는, 옆에서 누워있는 팔자 모양이 그려지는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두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음, 오른쪽 갈 때 서로 두 무릎이 가깝게 만나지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동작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마야 동작을 음악에 맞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신 동작은 드롭 킥 동작과 마야 동작이었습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꾸준히 배우시다 보면 불필요한 살들 정리하시는데 매우 효과적일 것입니다. 오늘 배우신 동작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조금 더 유익한 동작, snake arm 동작과 음, 힙 스윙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